피! 땀! 눈물! 안 돼!
언니, 진정하고 열 시 오 분에 있을 원뿔 한우 이벤트 준비하자. 지금 여기에서 좌절하면 안 돼. 투뿔은 어려울 거 알고 있었잖아. 원뿔만 해도 선방이야.
으, 으, 분하다!
자, 언니, 이 분 남았으니까 심호흡부터 하자. 전집중 호흡이 흐트러지면 안 돼. 지원은 내게 맡기고 집중해.
그래, 정신 차려 주정현! 이런 멘탈로 뭘 얻겠다는 거냐? 진정해, 할 수 있어! 누구보다 빠르게 원뿔 한우를 쟁취한다! 번개호 제일의 용 병력일사!
어? 해치웠나?
이건 다 너 때문이다! 네가 그 말을 했기 때문에 실패한 거야!
아, 잘못했어. 살려줘. 다음 거, 다음 거 빨리 준비해야지. 이 우라늄 원심분리기 같은 년. 우와.
이베리코 흑돼지! 너만은 놓치지 않겠다! 아니, 오리고기 너라도! 아니!
다음에 또 하겠지. 오랜만에 편하게 집에서 좋은 고기 먹나 했는데 하필 열 시 이벤트라 피씨방도 못 가고 아쉽네.
진정 분하다. 현장에서 몸싸움이라면 자신 있는데. 그...
<clears throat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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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그날 이후 무서워서 방송도 못 켰는데 오랜만에 하려니까 떨리네. <clears throat> 기다려줘서 고마워. 뀨뀨, thank you. 아, 아니야. 이건 너무 무지성으로 해맑아. <clears throat> 기다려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. 으, 아니야! 아, 좀 더 솔직하게 내 마음을 모두 전해야 돼. 흠, 뭐하러 기다려요? 왜? 무슨 일이라도 생겼을까봐? 니들보다 잘 사니까 걱정 마세요. 뭐, 여러분들의 이런 모습 사실 좋고 그 마음 변치 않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난 빡대가리니까. 내가 돌아온 것만으로 이해해주면 열심히 활동해서 보답할 거예요. 후원 같은 거 많이 안 해도 좋으니까 날 응원해줄래? 좋았어. 이거야. 이대로만 말하자. 방제는 죄송합니다. 롱아, 아롱이에요. 오랜만이죠?
흥, 뭐하러 기다려요? 왜? 무슨 일이라도 생겼을까봐? 니들보다 잘 사니까 걱정 마세요. 뭐, 여러분들의 이런 모습 사실 족 같아요. 왜냐면 빡대가리니까. 돌아이예요. 후원 같은 거만 만, 만 해줄래? 그럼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. 뀨뀨 thank you. 어? 뭐지? 멘트에 뭐가 문제라도 있었나? 응? 뭐, 여러분들의 이런 모습 사실 족 같아요. 왜냐면 빡대가리니까. 돌아이예요. 후원 같은 거만 만, 만 해줄래? 그럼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. 뀨뀨 thank you. 이, 이, 이게 뭐야! 아...
응? 뭐냐? 넌 또 뭔 사고를 쳤길래?
회사 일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. 그러는 주주임님은 왜 그렇게 한숨 쉬시는데요? 점심 뭐 먹을지 고민하세요?
이게 아주 깐족거리는 그 말투 좀 고쳐라!
주임님!
선우씨!
염병.
아, 안녕하세요, 아롬씨. 두 분 뭐하고 계세요?
저는요, 어제...
어제 초특급 할인 이벤트 선착순 구매를 실패했다! 인터넷이 느려 터졌어! 개똥 같은...
컴퓨터엔 이상 없는 건가요? 제가 좀 봐드릴까요?
어, 저, 저도! 제 컴퓨터도!
나 컴퓨터 새로 산 지 얼마 안 됐는데?
그럼 인터넷 속도 문제인가?
저기, 저도!
으, 인터넷을 바꿔야 하는 건가? 그런 거 복잡하기도 하고 알아보기 귀찮은데 그냥 나 밥 먹는 동안 알아서 척척 인터넷 해결해줄 사람 없나?
밥 먹는 동안 알아서 척척 인터넷 해결해줄 사람 없나? 라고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. 현대인의 멘탈 파괴를 막기 위해, 업무와 휴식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정보와 서비스 혜택을 뿌리고 다니는 인터넷 가입계의 감초, 쏟아지는 꿀팁! 나 아정당! 국내를 뛰어다니는 우리 아정당들에겐 아름다운 사회, 밝은 미소가 기다리고 있다!
최대 사십육만 원 현금을 당일 지급한다. 아정당!
이제 방송 걱정 없겠다.
아정당 유튜브에는 인터넷 아이티 관련 각종 꿀팁과 재밌는 정보들이 있어. 상여자 보고 구독하시는 분께 매달 백만 원 상당의 갤럭시 이십이 등 여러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다고.
정말? 이거 나도 한번 들어가 봐야겠는걸?
사십육만 원 현금으로 한우 사 먹어야지! 어이 아정당! 나 소고기 먹는 동안 알아서 다 해달라고! 와하하하하하!
어... 저... 그...
어떻습니까 광고주님? 웹드라마 형식으로 한 만들어 보았습니다.
아니, 그... 이건 너무 급작스러운 전개가 아닌가.
예?
이게 그러니까 좀 더 구체적인 정보를 드리고 싶달까?
아, 그런 거라면 문제 없습니다.
아, <laughs> 생각이 있기는 하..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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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다 계획이 있으셨군요.
예! 추가할 내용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연중무휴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영업하는 친절한 상담원이 있는 곳, 십팔만 회원이 선택한 사십육만 원 상당의 사은품 지원까지 설치 당일 지급해주는 곳, 그리고
그쵸, 그쵸. 좀만 더.
사실 유튜브가 더 관심 가는 거고 이천이십이 년 짐친 광고 최초 십구 금 노딱 붙은 거고.
올리고당, 포도당, 흑당은 들어봤어도 아정당이라니 이름이 구린 그곳! 처음 광고 받았을 때 빵집인 줄 알았다가 아니어서 실망한 그곳! 아, 지금 당장 당당하게 사십육만 원 요구하고 그걸 외식할 생각에 군침이 싹 돌게 만드는 그곳!
아... 그, 그만! 이건 내가 원하는 광고가 아니야! 이건...
에? 방금 뭐라고 하셨습니까?
이건 내가 진짜 진짜 평생 소망해왔던 꿈의 광고야!
역시 그럴 줄 알았습니다! <laughs> 자, 그럼 다음에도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그, 그럼요. 다음엔 부디 좀 더 정확한 정보를...
네? 저에게 한우를 보내주시겠다고요?
예?
광고까지 주시고 한우까지 보내주신다니, 아이고 감사합니다.
아니, 제가 언제 그런...
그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이번에도 광고 망했네. 지난번 그 대머리도 그렇고. 우리 직원들 얼굴을 어떻게 보지? 그... 안경에 김이 서려서 안 보이네. 이십일 년도에만 사천여 개의 후기가 쏟아지고 직원들이 얼굴을 내걸고 운영하는 신뢰할 수 있는 업체 아정당. 인터넷뿐만 아니라 가전제품 렌탈 시에도 많은 사은품을 지원해드립니다. 오래된 가전제품 혹은 이사 예정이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. 아참, 아직 아정당 공식 유튜브 채널을 구독 안 하셨나요? 매달 추첨을 통해 백만 원 이상의 휴대폰 증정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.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.
한우 기다리겠습니다.